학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곱셈 공식 그 세 번째 시간으로 x 플러스 a, x 플러스 b 형태의 곱의 전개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공부에 앞서서 먼저 우리가 다항식의 곱의 전개를 어떻게 했는지 잠깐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a 플러스 b, c 플러스 d의 곱을 계산할 때는 각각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에이씨 플러스 에이디 플러스 비씨 플러스 비디 형태로 전개하게 됩니다. 이 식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그림에서도 A, B, C, D의 각각의 의미를 복습하고 했습니다. 이제 오늘 공부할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은 x 플러스 a, x 플러스 b라는 식의 전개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럼 이 식을 왼쪽과 같은 방법으로 전개해 볼까요? 자, 먼저 x를 x에 분배해서 x의 제곱이라고 써줍니다. 그 다음 x를 b와 곱하면 알파벳 순서대로 우리가 비엑스라고 쓰겠죠. 그 다음 a를 x에 곱해주면 에이엑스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a를 b에 곱해주면 에이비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식을 간단히 정리할 수 있나 동류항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동류항이 있나요? 아, 네, 여기 어, bx, ax 지금 이 식을 x에 관해서 생각을 해보면 동류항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x로 묶어서 a와 b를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x에 관한 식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자, 이 식은 x 이렇게 해서 x에 관한 계수로서 a, b를 생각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은 a, b가 되겠죠. 지금 모양을 맞추기 위해서 bx와 에이엑스를 바꾸었다고 생각하고 a 플러스 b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위의 식에서 bx와 에이엑스가 어떻게 동류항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이 있을 텐데요. 사실상 이 식에서 a와 b는 앞으로 숫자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그래서 a, b는 비록 이 식에선 문자로 보이지만 우리가 앞으로는 숫자가 들어갈 어떤 상수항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아까 bx와 에이엑스를 동류항으로 보고 이렇게 계산을 하겠다라고 설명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x 플러스 a, x 플러스 b는 아래에 있는 식과 같이 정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위에 제목에 정리된 형태를 정리하지 않았는데요. 자, 정리해보면 x 플러스 a, x 플러스 b는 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 에이비로 정리할 수 있고, 이 공식을 우리가 세 번째 곱셈 공식이라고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식의 의미를 도형에서 한번 알아볼까요? 왼쪽에서도 사각형을 이용했는데요. 우리 이 식도 사각형을 이용해서 도형의 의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변이 모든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 하나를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x 플러스 a, x 플러스 b라고 했으니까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a만큼 또 다른 한 변의 길이를 b만큼 늘렸을 때의 직사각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a만큼 늘려주고 또 가로의 길이는 b만큼 늘려준 어떤 직사각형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생각하면 한 변의 길이는 x 플러스 a, 한 변의 길이는 x 플러스 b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 주어진 식과 같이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 직사각형을 분할해서 식의 우변에 해당하는 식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각형을 적당히 분할하고 그러면 총 네 개의 사각형으로 분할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각각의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x의 제곱이 됩니다. 그 다음 오른쪽 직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요? 네, 그렇죠. b 곱하기 x니까 bx라고 쓸 수 있겠죠. 그 다음 이쪽 직사각형은 에이엑스라고 쓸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 마지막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에이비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위의 식과 비교해 볼까요? 위의 식과 비교해 보면 네 개의 직사각형의 넓이 x의 제곱, 그리고 bx, ax, 에이비에 해당하는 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식을 우리는 조금 더 간단히 x항에 있는 것을 정리해서 아래와 같이 식을 만들었습니다. 식의 의미는 비교적 간단한 편이죠. 이제 이 식을 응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배우는 곱셈공식 세 번째 것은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의 계산이나 여러 가지 형태의 다항식 계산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형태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의미를 잘 알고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기본기를 잘 다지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 식의 의미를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식을 전개하면 네 개의 항이 나오는데요. 그런데 굳이 이렇게 x로 묶어서 이 식을 이렇게 정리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식의 형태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x, x가 양쪽 다항식에 있고요. 그래서 x의 제곱이 맨 앞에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 ax, bx 이렇게 해서 x에 관한 두 개의 항이 나오게 되는데 이것을 x로 묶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 이렇게 정리하고 보니까 이쪽에 a 플러스 b, a 플러스 b라는 식이 보이고요. 이쪽에 에이비라는 식이 보이죠? 자, 지금 요 식에서 에이비가 있을 때 x의 일 차 항의 계수는 두 에이비의 합이 되고, 그리고 상수항은 에이비의 곱으로 나타나는 형태대로 정리를 한 거예요.
이것은 무슨 의미를 갖느냐면 이 식을 일일이 정리할 필요가 없이 x 플러스 어떤 숫자, 즉 상수, 그리고 x 플러스 어떤 숫자, 이런 상수 두 다항식의 곱으로 되어 있는 형태에서는 x의 제곱 뒤에 x의 일 차항에는 두 상수의 합, 그리고 두 상수의 곱을 상수항으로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니까 굉장히 신속하게 이 식을 처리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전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문제, 지금 한 문제씩 안 놓고 네 문제를 같이 비교해 가면서 보기 위해서 같이 제시를 했어요. 얼핏 보면 문제가 굉장히 많게 느껴지죠? 하지만 푸는 규칙이 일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네 개의 문제를 정확하면서도 신속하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x의 x의 일 차항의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지금 이 공식에 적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먼저 x의 제곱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 플러스, 자, 지금 삼과 이가 있는데 에이비의 합과 에이비의 곱을 여러분들이 암산으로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에이비의 합을 구하면 얼마죠? 네, 처음 거니까 한번 써볼까요? 두 개의 합은 이렇게 계산이 될 테고 두 개의 곱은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암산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암산이 가능한 간단한 곱셈 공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리해서 써보겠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육이다 라고 계산을 해야 되겠죠. 네, 손, 손쉽게 여러분들이 계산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거로 가볼까요? 두 번째는 사하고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면 둘을 더하면 얼마죠? 둘을 더하면, 아, 더하기 계산부터 해볼까요? 지금 둘을 더했을 때 삼이다 라고 계산하면 되겠죠. 둘을 곱하면 얼마인가요? 둘을 곱하면 사와 마이너스 일이니까 둘을 곱하면 마이너스 사다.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답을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x의 제곱, 자, 둘을 더했을 때 삼 엑스, 그리고 둘을 곱했을 때 마이너스 사라고 써줄 수가 있겠어요.
이제 세 번째 식으로 가봅시다. 세 번째 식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오와 이에 대해서 둘을 더한 값과 곱한 값을 먼저 구해볼까요? 마이너스 오와 이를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오와 이, 마이너스 오 더하기 이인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둘을 곱한 값은 얼마인가요? 둘을 곱한 값은 그렇죠. 마이너스 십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그러니까 식을 써보고 다음에는 암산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그러면 계산한 값은 정리해서 어떻게 되죠? 네, x의 제곱에 두 식의 합, 두 항의 합은 마이너스 삼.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엑스, 두 항의 곱은 마이너스 십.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라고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거 봅시다. 자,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사. 먼저 합을 구해야 되죠. 자, 그러면 x의 제곱 두 개의 합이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사를 합하면 네, 마이너스 칠 엑스가 됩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어떻게 되죠? 자, 곱이 좀 헷갈릴 것 같네요. 곱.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음수끼리의 곱이죠. 그러면 플러스가 되고 십이가 되네요. 자, 음의 부호끼리 계산할 때는 항상 계산에 주의해 주세요. 자, 그래서 계산하면, 계산한 값을 써주면 십이가 됩니다. 자, 지금 네 문제를 풀었는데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과정은 나중에 곱셈 공식의 역과정인 인수분해를 할 때 이 원리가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먼저 곱셈 공식을 잘 이해를 한 상태에서 인수분해까지 잘 이어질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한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은 곱셈 공식 그 세 번째 것으로서 x 플러스 a, x 플러스 b 꼴의 곱의 전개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곱의 전개는 다음과 같은 모양으로 우리가 정리를 하는데, 이 모양으로 정리하는 이유는 이 식을 펼쳤을 때 x항으로 묶어내면 두 다항식의 상수항의 관계에 의해서 이 식을 간단히 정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x항의 계수는 두 상수 에이비의 합 표현이 되고 상수항은 두 상수 에이비의 곱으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이 공식은 이 차 방정식의 풀이에도 응용이 돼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학생 여러분들이 친숙하게 많이 보게 되는 공식일 것입니다. 확인학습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의 실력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